자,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도요, 어, 이렇게 해서 여기 문자를 선택해주고 기준점은 여기, 여기 잡고 옮겨서 복사해 주시고, 다 끝난 건 지우세요. 필요 없어요. 다 지워주시고 대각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이제 수정해야 돼요. 위에 같은 경우에는 총 네 칸, 네 칸을 더 만들면 되겠네요. 현재 요거 잡혀 있으니까 요거만 복사하면 되겠네요. 오 엔터, 팔 엔터. 요 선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총 네 칸 만들어 주시고, 네 칸. 그리고 잘라야죠. 위에를 트림을 잘라버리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십오 밀리미터가 하나 더 추가돼요. 여기. 여기 이 선 기준으로 오른쪽 십오 밀리미터가 추가됩니다. 그래서 오 엔터, 십오 엔터 하셔가지고 십오 밀리미터만큼 옆으로 옮겨주시고, 그리고 또 자르기 들어갑니다. 어이구, 잠깐만. 여기는 그 틀렸네. 요거 틀렸네요. 수정 좀 하세요. 음, 여기가 잘못됐어요, 지금. 음, 여기가 지금 위치가 안 맞네요.
이엑스 이엑스 이엑스.
위치가 안 맞아요.
여기서 십오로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거기 잘 봐요. 그 약간 틀리네, 간격이. 여기는 간격이 좀 틀려요. 여러분들 잘 좀 체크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보조선 그려가지고 이렇게 수정 작업 좀 하세요.
사십오 는 겹치는
그 다 하신 분들은 마지막으로 요거 다 다섯 개 다 잡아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여기 모서리 끝점 있죠? 끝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 복사해 주시면 돼요.
십오 저 부분만 다른 거 아니에요?
음, 여기만 수정하시면 돼요. 여기.
여기는 얼마나 됐습니까?
응?
삼입니까?
삼 정도 줬어요. 어. 그거는 자율적으로 하세요. 삼 정도 줬는데 작다 싶으면 키우셔도 돼요. 우선 얘네들은 노란색이에요. 요 선들은 노란색으로 맞-, 맞춰주시고 세팅을. 선의 굵기로 봤을 때 노란색이 맞아요. 그리고 나머지 선들은 다 빨강이에요. 빨강색으로 맞춰주시고 선 색깔만 바꿔주시면 돼요.
아까 안 했잖아요.
어디가 빨강색이야?
음, 제 거 봐야지. 제 거 한 거 보고 따라 하시면 돼.
잘했다 이거.
그 edit라는 걸 다 나가야 돼요. 이에스씨 동영상
제가 이런 식이에요. 선의 굵기는. 그래서 노란색이 좀 굵은 거고요. 빨간색이 좀 가는 거죠. 그렇게 세팅해 주시면 되겠고.
노란색 있네 되네.
음, 노란색이 좀 굵은 편이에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이게 어려우시면은 여기 잠깐 보세요. 색상을 바꾸지 마시고, 이게 좀 어려우시면 색상을 바꾸지 마시고, 여기 보면 선 가중치 있죠.
네.
선 가중치를 영 점 삼오. 영 점 삼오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빨간색은 선 가중치가 아마 영 점 이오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영 점 이오.
어 뭐야?
음, 영 점 이오. 맞아. 영 점 삼오, 영 점 이오네요. 그죠? 영 점 삼오, 영 점 이오.
뭐 하나 잘못했네.
그러니까 선의 굵기만 조절해줘요. 영 점 삼오와 영 점 이오로 해서. 잠깐만요. 제가 아직 끝난 게 아닌데 끝난 것처럼 얘기를 해버렸네. 자, 우선 적어야죠. 성명. 성명, 여러분들 성명 집어넣으시고, 홍길동 여러분 이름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도번, 도번은 삼 번이 되겠네요. 도번은 삼 번 잡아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도명, 이름 말하는 거죠. 가동축 형판.
지금 그 어떻게 하려고
그 다음 각법,
윤곽선이야, 외형선.
교수님 근데 이거는 뭐 외형선으로 그려야 되는 겁니까?
삼각법. 어떤 거?
이 표 말이 말하는 거였어요.
아니, 외형선보다 좀 얇게. 우리 외형선 영 점 오잖아.
네.
얘는 영 점 삼오 정도 나와야 돼. 영 점 삼오 굵기가.
어, 예.
저기 종우 어려우면 하지 마. 괜찮아, 안 해도 돼. 이거, 이거 안 해도 상관없어.
어렵습니다.
어, 하지 마. 괜히 손대다가 잘, 잘못될 수가 있어.
또 뭐.
그러면
그럼 그냥 놔둬도 됩니까?
냅둬도 상관없어요.
네. 시험 때도 그냥 놔,
나머지는 그냥
어, 시험 때도 냅, 냅둬도 괜찮아.
놔둬도 되고. 네. 감사합니다.
음, 그거까지는 점수에 연, 연관 없어요.
요건 넣어줘요. 얼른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건, 이건 넣어주셔야 돼요.
네, 색깔. 교수님, 다른 실선은 그 굵기 조정 안 해도 되죠?
음.
교수님, 교수님은 이거 글자가 안 보여서 그 색깔이
어, 그렇게 한 거야. 어, 나 노란색 하면 잘 안 보이더라고.
예, 알겠습니다.
음.
아니요.
자, 됐죠? 여기까지. 이렇게까지 세팅해 주시면 돼요. 우선 잡다한 것 중에 첫 번째가 뭐냐? 부품 번호. 자, 우선 부품 번호는 원을 하나 그리세요. 색깔은 초록색. 외형선이 되겠죠? 원을 대충 이렇게 눈대중으로 그리세요. 이렇게. 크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외형선으로 그리면 됩니다.
음, 외형선을 그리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부품 번호가 보여야 되니까 크기는 적당히 우선 조절을 좀 해주시고, 나중에 수정 작업할 거예요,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엠티. 자, 엠티 명령 집어넣어서 여기다 글자, 숫자 삼 번을 좀 넣어주시고. 자, 삼 번 넣어봤더니만 글자가 작죠, 그죠? 다시 더블 클릭해서 글자 수정 좀 하시고, 글자 크기. 자, 우선 팔 정도 집어넣으세요. 글자 크기 팔. 자, 팔도 약간 작아 보이네요. 십.
십.
음, 십 정도 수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글자 위치 조절합니다. 자, 글자 위치 조절하실 때는 여기 잠깐 보세요. 자, 무브 기능이 쓰는데, move, M. 우선 숫자를 선택해 주시고 엔터 한번 친 다음에 위치 조정할 때는, 자, 위치를 조정할 때는 바깥쪽을 찍으신 다음에 움직이시기 좋아요. 자, 글자까지 선택을 했죠. 그럼 기준점을 바깥쪽에 찍으시고 이렇게 움직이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글자 조절하기가 편해요. 안 그러면은 특징점 때문에 엉뚱한 데 막 찍혀요, 여기. 그냥 바깥쪽을 찍어서 이런 식으로 조절해 줍니다. 그럼 위치 얼추 맞죠? 음, 이렇게 해서 눈대중으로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자, 끝나셔서 컨트롤 일 번. 그럼 창 뜨죠? 이 상태에 원을 클릭해봐요. 원이 몇 파이 나오는지. 저 같은 경우는 이십 점 이오육구 나와요. 이십 파이로 줄일게요. 여기 지름에 가셔가지고 이십 엔터. 정치수로 맞춰주는 거죠. 여러분들도 여기 숫자를 바꿔주세요. 정치수로. 그러니까 소수점 안 나오게끔. 그렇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럼 끝난 거예요. 부품 번호.
지요.
끝나셨으면 씨오 엔터 하시고 삼을 옆으로 옮겨요. 그 다음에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여기 다이아몬드 형상 있죠? 요거 이걸 좀 최대한 늘리신 다음에 이렇게 늘리신 다음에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 가동축 형판. 자, 더 늘려야겠네요. 요거 다이아몬드 더 늘려주시고 이렇게 간격을 벌려줍니다. 우선 얘는요. 자, 표면 거치기는 어떻게 만드냐. 우선 polygon 피오엘 피오엘을 집어넣으셔야 돼요. 피오엘. 그 다음에 육 엔터 치셔야겠고, 그 다음에 임의의 점 찍으시고 클릭. 그 다음에 외접이냐 내접 나오죠? 내접 I. 그 다음에 몇 도 방향? 영 도 방향. 영 도 방향 클릭하시면은 육각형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진행해 주시고, 자, 피오엘 엔터, 피오엘, 그 다음에 육 엔터, 그 다음에 중심점 찍고, 그 다음 I 엔터, 몇 도 방향? 영 도 방향. 자, 직교 모드 켜져 있어야겠네, 그죠? 직교 모드 켜진 상태 영 도 방향. 자, 눈대중으로 대충 이렇게 만드세요. 어차피 이거 스케일로 조절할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얘는 외형선이 돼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육각형 만들었죠. 다 됐으면 라인 명령 이용해서 우선 대각선 그려요. 이렇게 대각선 일 차 대각선 그려주시고, 그 다음 이 차 대각선 수평선이 되겠네. 이 차 수평선 그려주시고, 이렇게 완성돼야 돼요. 그 대각선 한, 하나, 수평선 하나. 그 다음에 트림으로 잘라주시고, 트림으로 안 잘라지는 거는 지우세요. 그냥 delete 키로.
그거 트림으로 잘라주셨어요.
음, 트림으로 잘라는 건 트림으로 잘라버리시고, 트림으로 안 잘리는 거는 지우세요. 자, 끝나셨으면 숫자 있죠? 숫자를 카피하세요. 숫자를 카피해서 여기 불러오시고요. 자, 주의할 점은, 자, 주의할 점은 이 숫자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자리 맞추기 있죠? 자리 맞추기를 엠씨로 바꿔줘요. 이 표면 거치기에 들어가는 글자는 다 엠씨가 좋아요. 엠씨로 하시는 게 나중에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엠씨로 바꿔주시고 글자 다시 조절해 주시고, 위치 조절이죠.
글자 크기는 몇으로 해야 돼요?
글자 크기는 제가 보기엔 키워야 될 것 같은데 한 십사 정도 한번 해볼까요? 십사? 우선 X를 좀 넣어줘. X. X 넣어주고 십사로 할게요.
너무
너무 커? 너무 커 줄여. 여기 잠깐 봐봐요. 이 삼각형 크기 있죠? 이 삼각형 크기랑 비슷하게 넣어주시면 돼요. 얘 크기와 요 크기와 요 크기가 비슷해야 돼요. 이렇게. 어. 한번 비교해 보세요. 치수가 거추.
십삼 정도
얘는 십삼밖에 안 나오네? 얘는 이십이가 나오고. 그럼 좀만 더 키울까요? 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십사 나오네. 십오 정도 키울게요. 여러분들도 좀 비율을 좀 맞춰주세요. 최대한 비슷하게. 얘랑 요 삼각형이랑 얘랑 거의 좀 비슷하게 크기가 비슷하게 나와줘야 된다. 자, 다 끝나셨으면 에스씨 명령을 이용해서 스케일이죠. 얘 전체 다 잡으신 다음에 엔터. 가운데 점 찍고 영 점 칠. 더 줄여야겠네. 한번 더 줄일게요. 영 점 칠 한 번 더. 음, 이렇게 줄이신 다음에 얘를 옆으로 옮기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 끝이에요.
아,
한번 더 줄일게요. 이거 너무 커 보인다. 얘가 너무, 너무 크게 튀어나왔어. 영 점 칠 한번 더 줄일게. 음, 요 정도 되겠다.
너무 많아서
자, 이렇게까지 다 해주시고요. 다 하셨으면 이제 그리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모든 게 거의 다 끝난 거예요. 작업은. 그러면은 이제 안에 있는 형상을 이제 살살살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안 배운 거는 그 피티탭이라고 해가지고 그, 그 주로 이제 물 같은데 물, 배관, 그러니까 물이라든지 공기라든지 뭐 오일 같은 거 그런 거 지나가는 그런 구멍들이 있어요. 거기에 나사를 낼 때 테이퍼 나사를 내거든요. 테이퍼. 그 테이퍼 나사를 이제 피티 나사라고 합니다. 그 피티 나사가 우리가 처음 배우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아마 그거는 좀 헷갈리듯이 건너뛰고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다 우리가 했던 것들이에요. 주로 이제 배열, array를 이용하시면 쉽게 그릴 수 있다고 했죠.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우선 도면 분석을 하세요. 도면 분석은 전체 크기, 가로, 세로, 높이. 가로가 백오십 밀리미터, 세로가 백오십 밀리미터, 두께가 이 삼십 밀리미터네요. 그래서 가로, 세로, 높이를 우선 파악해 놓으시고 거기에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자, 우선 사각형 알이씨 명령을 이용해서 백오십에 백오십짜리 사각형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이씨 명령을 한 점 찍고 골뱅이 백오십, 백오십 골뱅이 찍으셔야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백오십에 백오십짜리 사각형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 바로 이어서 밑으로 보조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보조선. 이렇게 보조선 그려주고 바로 이어서 이제 단면도도 그릴게요. 알이씨 명령어. 요 끝점 찍어주시고 골뱅이. 얘는 좌표가 백오십 콤마 삼십이 되죠. 백오십 콤마 삼십. 이렇게 해서 이제 단면도도 같이 그려줘요. 그 두 개의 재료를 가지고 이제 작업을 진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의 재료인데 보는 방향이 두 개. 그렇게 해서 작업을 진행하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가운데 중심선 그려주시고 십자선 그려주시고 중심선이죠. 어, 중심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단면도도 중심선 그려주세요. 이어서 바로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원을 그려요. 원이 몇 파이라고요? 육 파이. 육 파이 원을 그려주시고 그렸나요? 음. 그러면 밑에 여기 보세요. 밑에도 삼 밀리미터만큼 해서 여기 간격 띄워가지고 육 파이짜리 원 사이즈에 맞게끔 여기도 그려주시고 바로 이어서. 그래서 지금 평면도와 정면도를 동시에 그릴 거예요. 같이 같이 그릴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원 그려주시고 밑에, 어, 원의 단면 해당되는 그 형상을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우선 원행이 돌리시려면 네 개 중에 하나를 그려야 돼요. 그럼 거기에 보면 이제 우리 지난 시간에 그렸던 코어 있죠? 코, 코어. 얘는 핫코어인데 핫코어에 해당되는 거를 이제 요 그려주는 거예요. 핫코어에 조립되는 그 구멍을 이제 만들어주는 거죠. 그 파이는 이십일 점 오일이네요. 이십일 점 오일. 자, 그러면은 우선 얘는 여기 요 대각선 방향으로 보조선 하나 그려주세요. 자, 라인 명령을 이용하셔가지고 여기 한 점 찍고 중심점이 되겠죠. 중심점 찍고 대각선 방향으로 선을 잡아주시는데 그 대각선 방향의 값이 얼마냐면 골뱅이 우선 가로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 콤마 그 다음 밑으로 삼십사 나누기 이 하면 십칠이죠. 마이너스 십칠. 마이너스 이십에 마이너스 십칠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대각선 그려집니다. 그렇게 해서 보조선 하나 그려주시고, 음, 마이너스 이십에 마이너스 십칠. 자, 여기 보세요. 라인 명령을 집어넣으시고 L 엔터. L 엔터 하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중심 찍으시고, 중심 클릭. 그 다음에 골뱅이 마이너스 이십, 콤마 마이너스 십칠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대각선이 그려질 거예요. 자, 끝나셨으면 C 엔터 하시고요. 요 끝점을 찍으신 다음에 원을 그리세요. 원은 첫 번째 원은 이십일 점 오일, 이십일 점 오일 집어넣으시고, 자, 왜 이십일 점 오일이 나왔냐면 이게 그 수축력 때문에 구멍을 더 키워야 된다고 했죠. 그것 때문에 이제 값이 변한 거예요. 제 생각이 대략 이십, 이십 밀리미터 정도? 이, 아, 이십일? 이십일 아니면 이십 점 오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실제 치수는. 그 다음에 바깥쪽 원은 그 단면도에 나와 있어요. 밑에 파이 이십육이라고. 그래서 C 엔터 하시고 파이 이십육짜리 원 그려주시면 돼요. 이십육 원 그려주시고. 그리고 얘는 안 보이죠? 안 보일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어, 숨은 선을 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 명령 한번 잊어먹었을 때 엘티에스 집어넣어요. 엘티에스. 엘티에스 엔터 치시고 점의 간격 조절 영 점 오를 집어넣으세요. 영 점 오 엔터. 엘티에스 엔터 영 점 오 엔터 하세요. 바로. 그럼 엘티에스 영 점 오 엔터 하시면은 점이 또 조밀조밀하게 잘 나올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제어 좀 해주시고. 이렇게 끝났으면은 보조선 지워주시고 가운데 중심선 그리세요. 중심선 그려주시고, 그 다음 엘이엔, 디이 이 밀리미터 정도 삐져나오게 하시고 이 밀리미터. 음, 여기까지 제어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엑스엘 엔터 브이 엔터, 엑스엘 엔터 브이 엔터 쳐가지고 우리 전에 배웠던 대로 여기 사 분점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보조선 만들어줘요. 이런 식으로. 그럼 바로 여기다가 이제 설계 들어갈 거예요. 이어서 트림을 잘라주고.